근데 조금 그런 뭐라 해야 되지? 게임 내에서 컨텐츠? 그런 게 별로 없다 보니까 기존에 있던 사람들이 많이 떠나는 그런. 근데 유입이 있어야 되는데 유입은 왜 없을까? 쏙쏙쏙 센터 잡아야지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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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아, 스케치! 오, 나이스. 병 안 썼어. 기계공 아니구나. 걸어가던데? 플래시발크여서 나한테 오는 거예요. 플래시발크여서. 내가 질 거 같나? 내가 질 거 같나? 오케이, 내가 이겼어. 헤헤. 헤헤. 대놓고 돌려줍시다. 등잔 밑이 어두운. 피하고, 피하고. 오케이. 에너지 없죠? 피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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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하고. 으아! 피했고. 나이스. 마지막에 진짜 보고 피한 거야. 맞죠? 아니, 스킬 체크만 안 뜨면 돼, 진짜로. 어쩔로 간다. 짝집 간다. 탐사원 잡으러 가네요. 플래시 발크인 게 확실하죠? 탐사원도 할 거야. 마음 놓고 돌려줍시다. 이제 안심해도 돼요. 이거 돌리고 짝집 갈까? 저기 돌리던 게 있을 텐데. 되게 잘 버티고 있죠? 역시 사망 flag. 센터 개구. 뭐야, 살았는데? 어떻게 사는 거야? <gasps> 카우보이. 세상에. 대박. 허. 대박인데? 카우보이가 살렸어. 이거는 해킹을 하고 돌려줍시다. 여기는 갇힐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 갇히면 안 돼요. 에너지 더럽게 많아. 오케이. 이거 잡아줍시다.
아, 깍지, 못 살리나 봐. 벽으로 막아서 못 살리는 것 같은데? 나이스! 대박 잘 살렸죠? 얘가 이거랑 저거 원지님이 잡으시던 거 돌려주면 돼요. 막판 이겨야 해. 개구 센터였고 저거 계속 기억해 두십시다. 오케이. 잘하고 있어요. Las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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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 조 조 조 조 조 조 조 요 요 요 요 요 요. 잠깐만, 센터에 갈 거야. 다시 내려왔고. 카우보이, 와, 카우보이 엄청 잘하는데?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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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드각인데? 잠깐만. 힐해야겠는데? 깜짝이야. 이거 살려야 되나? 아, 이거 어떡하지? 살려야 될 것 같아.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살리는 거 아니야. 피했쥬? 피했쥬? 못 피했쥬? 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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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Moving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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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!
어, 뭐야, 살렸네? 안 돼! 놔둔다, 놔둔다, 안 된다. 카브, 카브. 아니, 탐사, 탐사. 안 돼! 내려놔라, 한 번만 내려놔라. 아, 안 내려놓는다. 나이스! 이걸 내려놔? 나부터, 나부터. 나, 빨리, 나 살려줘. 나부터. 오케이. 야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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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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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다 피해, 다 피해, 다 피해. 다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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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피해. 으, 안 돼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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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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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나만 나가면 돼. 나만 나가면 돼. 나이스, 나이스. <laughs> 예? 나이스. 올탈출이다. 과연 탐사원은 예? <laughs> 아니, 그래도 이겼잖아요. 이겼으면 된 거야.